대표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저 시간이 만약에 삼십 분이 딱 다 되면 마지막 삼십 분째 던지는 캐스팅까지는 인정해 주셔야 돼요.
안 올릴 거잖아.
잡힐 때까지 안 올리죠. 아 근데 어차피 뭐 계속 기다린다고 안 잡히니까 한 십 분 있으면 안 돼. 그 캐스팅까지 인정해줘야지 그럼.
안 돼요.
이십구 분, 아니 이십구 분 삼십 초에 던졌어. 그러면은 당연히 그거에서 잡히면은 그건 인정해줘야죠. 그러니까.
박 선생님, 주상욱한테 힘 좀 주세요.
예.
응원 좀 주세요.
아, 상욱이?
네네.
상욱아, 기다리면 돼.
예. 시간이 없어요.
삼십 분 충분해.
십오 분 남았어요. 형님 관심 좀 가져주세요 좀. 형님 탈출했다고 너무 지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
내가 뭐 경황이 없었어. 야, 십오 분이면 고기 잡는 데는 이 분도 안 걸려.
몇 분만 남았어요?
사 분, 사 분.
자, 사 분의 기적. 자, 주상욱 화이팅 들어갑니다.
<laughs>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 여기서 갑자기 쑥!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에라. 아니 삼십 분까지인데 마지막 캐스팅까지는 인정해 주세요. 자, 한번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던지게.
마지막 세 시간 담가놓으면 웃기겠다.
어?
<laughs> 마지막 세 시간 담가놓으면.
아니
<laughs> 그럼 인정.
마지막 캐스팅
좋다. 잡아버려.
마지막입니다.
많이 주지 말고.
왜 나에게 이런 일이.
주상욱, 주상욱 실패.
자, 도시어부 시즌 오 거문도 돌돔편 낚시 이 일차 주상욱 탈락 탈락. 아! 에이씨. 인정하겠습니다. 주상욱 <laughs> 탈락. 아니 근데 오늘은 잡겠죠. 오십이 한 마리면은 뭐 다 뭐 다 끝나는 건데 뭐.
잠시만요. 노래 하나 틀어드릴게요.
예, 좋은 노래로 틀어주세요. 아하하. 아, 이게 바로 물리오징어야. 키로급이야. 거문도가 이런 곳입니다, 여러분. 자, 덕화 형님의 대적할 만한 사이즈.
오, 쏟아진다.
오늘 밤 파티? 파티?
준비 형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어, 저, 저 객관, 어, 어?
두 개로 하시는데?
진짜야?
뭐야, 박프로님 두 개로 하시는데요?
저거 저 저거 경고해야 됩니다. 저 두 개 하고 있는 거 박프로.
박프로님, 두 대 하고 계세요?
예. 예.
안 됩니다. 한 대 하셔야 돼요.
하나만 할게요.
오전에 얘기했었는데 한 대로 하라고. 와. 아, 오전에 얘기했었는데 한 대로 하라고.
그래, 아까 점심 드시고부터 두 개 하시더라고.
와.
근데 하나만 하기로 했는데 그게 핸디캡인데, 그래서 그 뒤로 계속 잡으셨잖아요.
이거 논란 제기됩니다. 저 저 맵, 어, 저 박, 박프로가 잡은 거에서 두 마리를 까내야 돼요. 세 마리 정도.
자, 논란이 있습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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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달랐네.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아이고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야, 경기가 이상하게 됐다 또 이거.
야, 이것도 간만에 보는 실격패?
에이.
김도혁 피디, 김도혁 피디.
네?
박프로님 언제부터 두 대 하셨어요? 박프로님이 언제부터 두 대 했습니까? 박프로님이 언제부터 두 대 했습니까?
어릴 때부터요.
한 대 안 쓰셨는데?
제 거짓말도 안 해, 이제 성훈이.
야, 이제 같은 편이다.
두 대 안 쓰셨는데?
같은 갯바위 위에 있다.
야.
아니, 그게 아니고 저게 두 대로 하게 되면 집어가 된다고.
조금 전에, 조금 전에 폈어요, 조금 전에.
좀 됐어요.
좀 된다고요?
네.
박프로님 언제부터 두 대 셨습니까?
밥 먹고 나서, 아니, 거기, 거기 네 대라서 난 바란스를 맞췄지. 거기 네 대라서 난 바란스를 맞췄지.
안 되죠, 형님.
박프로랑 프로예요.
안 됩니까?
안 됩니다. 점심 이후부터는 범죄예요.
자, 자꾸 뭐라 하니 한 대만 합니다. 도시어부야 늘 논란이 휩싸여 있지.
왜 두 대를 하셨어요? 아, 오전에 한 대로만 하고 이게 말씀드렸는데.
거기는 조력 백 년 넘는 사람들이 낚싯대 네 대를 갖고 하잖아요. 여기는 둘이 합쳐서 조력 일 년도 안 돼, 지금. 둘이 합쳐서 조력 일 년도 안 돼, 지금.
일 년이요? 일 년이요? 두 달이 안 되는데요?
두 달이 안 된대, 두 달이.
형님, 메시랑 오 대 일로 공 차봐요. 이길 수 있나? 성훈이가 세 마리 잡는 거부터 조작이에요, 지금요.
상욱아, 전복 있어?
예? 아니요.
야, 이거 하나 남은 거 줄게. 쟤 던져줘라, 좀 이따가.
네, 선생님.
쟤, 쟤.
던지세요, 선생님. 야, 이건 진짜 싱싱하다. 어?
야, 관리도, 관리를, 관리를 지금 또.
열 시간이 지났을 텐데도 회 떠먹어도 돼, 지금. 어. 냉동 상태, 냉동 상태.
싱싱하지?
야, 형님은 전복을 어떻게 관리하셨길래?
내 거야. 마지막이니까 그냥 주렁주렁 달아서.
이제 주배우만 잡으면 된다, 이제. 아이, 그 뭐 몇, 뭐 몇 센치 되진 않지만.
마지막인데 물어라.
시간은 충분해. 다 깠어. 다 깠어. 요것들이 바늘을 싹 피갖고 절묘하게 먹네.
자, 낚시 십 분 남았습니다. 낚시 십 분 남았습니다. 주변 십 분 남았습니다.
되게 열심히 찍어요. 안 쓸 건데.
다 쓸 거예요. 슬퍼 보이는 얼굴.
너무 열심히 찍지 마세요. 얼굴 상태 안 좋아.
바닷가 모래 위 스쳐간 날들은
어?
스쳐간 날들은
어?
잠깐만.
지금 그런 거 찍을 때가 아니라고 지금.
오, 오, 잠깐만. 잠깐만.
잠깐만. 잠깐만, 입질 왔어.
오, 오, 잠깐만. 잠깐만.
주상욱 입질 왔어.
입질 티비? 에? 입질 티비 가실래요?
입질이에요?
네, 입질.
아, 입질은 뭐 나도 스무 번 했는데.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입질 티비입니다.
지금 그런 거 찍을 때가 아니라고 지금.
오, 오, 잠깐만. 잠깐만. 어, 미소, 미소. 오, 잠깐만, 잠깐만.
아, 하루 종일 저랬다고.
야, 이 기적이 일어나나?
아니, 여기서 보게.
오, 한다, 한다, 한다. 나 이거, 너, 뭐, 뭐, 이거 저거 자 비했는데 하나?
여기서 보게. 아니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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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아, 이거 뭐 카메라 이렇게 많은데.
얼굴 저밖에 없어요.
쭉.
자, 엔딩 요정, 엔딩 요정.
쭉.
자막 써주세요. 만약에 걸리면은 그는 수십 번 쓰러졌지만 결국엔 일어나고야 말았다. 그는 수십 번 쓰러졌지만 결국엔 일어나고야 말았다.
아우, 다리야. 아우, 다리야. 아, 아, 초리 때 몇 번 흔들리니까 카메라 세 대가 그냥, 카메라 세 대가 내 앞으로 왔어. 와, 막 한 대, 두 대, 세 대, 막 뒤에 풀 샷에 뭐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드론까지 갑자기 오고 막. <laughs> 아, 아.
야, 뺏, 뺏기니까 온 언론이 관심을 갖는구만.
과연 엔딩 요정이 될 것인가? 이진호와 동급이 될 것인가?
아, 진호가 있구나. 패, 패밀리 세트 어떻게 됐나 봐야겠다.
아직 많이 남았네, 패밀리 세트.
아,
한 번만 더 던져볼까? 멀, 멀리?
배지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하겠는데, 아, 진호랑 동급은.
아유, 이게 속 편안한 엔딩이 또 어딨어. 아, 아 요걸 엔딩 중에 제일 속 편안해.
자, 오 분 남았습니다.
한번 가져가라.
퉁! 탕, 땅 때려야지. 아까 나처럼 탕 때려야지. 이게 막 쫙 죽어버려야 돼. 호싹, 저, 저, 초리대 끝이 쳐박아야 돼, 땅으로. 안녕하세요! 해야 돼. 안녕하세요! 하면 그냥 나오는 거야, 고기가. 아, 상욱이. 아, 진짜.
거문도는 꼭 누구 하나 바보 만드네요.
아니, 그분들도 배치 하나 타지 않았나?
거문도에서요? 아니요.
그런가?
삼 분 남았습니다. 삼 분.
근데 들어있는데 잡혀 있었으면 좋겠다.
그럴 수도 있지.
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
끝!
아.
여기가 끝이요. 끝이죠. 여기까지가 끝이죠. 여기까지가 끝이에요.